여러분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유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카이버네트워크 코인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카이버네트워크, 제가 지난주 영상에서 이 구간에서 말씀드리고 이렇게 미친 상승 나와주었죠. 현재는 965원 이 구간에서 급등 후에 숨고르기 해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고가는 1015원까지 터치해주고 있습니다. 카이버네트워크 코인의 분석, 수익화 대응 방법까지 빠르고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잠깐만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래 번호로 이런 식으로 숫자 1번 보내주시면요, 선착순 한정 단기간에 큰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아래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자, 7월 30일 일요일이죠. 숫자 1번 남겨주셔서 비트코인 골드 급등 종목 보내드렸는데요. 매수가 17,800원, 그리고 목표가는 27,000원, 목표 수익률은 50% 이상 챙겨가시고, 세력 손바뀜 나오면서 거래량 이탈 없이 단기 바닥권 형성해 주면서 이평선이 수렴, 그리고 위아래로 추세전환 변곡 임박했기 때문에 손절 라인은 꼭 지켜주시길 바랍니다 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자, 이날이죠. 말씀드렸었던 당일 기점으로 이런 식으로 바로 큰 급등이 나와주면서 단 하루 만에 정확히 앞전 이 꼬리 구간까지 짚어드렸었던 이 50% 수익 정확하게 터치하면서 50% 수익을 챙겨 가셨고요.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문자 주시고 함께 참여하셔서 큰 수익 보셨을 텐데요. 축하드립니다. 이 비트코인 골드 급등 종목 참여하지 못하신 분들은요, 이렇게 문자 1번 보내주시면 제가 추천 문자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단기 급등 종목 놓치시지 마시고 빠르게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카이버네트워크 코인 차트 살펴보겠습니다. 카이버네트워크 코인 제가 지난주부터 누누이 강조드리면서 타점 여기라고 강조드리고 최소 30% 수익, 그리고 최저가 타점을 잡아서 진입을 한다면 50% 이상의 수익까지 만들어 갈 수 있다라고 했었는데요. 앞전 영상 보겠습니다. 이 구간까지 try 해줄 수 있습니다. 지금 위치에서 이전 구간까지만 예상 수익을 본다 하더라도요, 30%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고, 만약 저와 함께 구체적인 매매 전략으로 분할 진입하면서 이 최저가 타점 잡아서 평단을 낮추고 진입을 한다면 50% 이상의 수익을 챙겨갈 수 있겠죠. 말씀드린 대로 1차적으로 이 상단 라인 터치해주면서 30% 수익을 챙기고, 그 이후에 돌파하면서 2차 50% 이상의 수익을 만들어 갈 수 있다라고 했었던 이 구간까지 터치해주면서 무려 수익이 최고점 기준으로 무려 67%라는 수익을 챙겨 가셨을 텐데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지금같이 알트코인들 순환 짧게 주는 시기에는 이 단발성, 이 펌핑 나올 종목들을 잘 챙겨서 가는 게 중요한데요. 스톰엑스, 리퍼리움, 센티넬, 카이버네트워크까지 이 순환 펌핑을 주도해 주었었던 이 코인들 전부 다 수익 만들어 드렸습니다. 수익 보신 분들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요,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카이버네트워크 현재 이 상승 추세 끝난 거 아닙니다. 다만 현재는 관망하시면서 앞전처럼 이 구간처럼 상승 추세, 이 시그널 포착되는 구간, 이 지금 위치에서 이 구간 지속적으로 안착해 주는지 이 여부에 따라서 제가 이 재진입 타점 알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혹시나 이 고점, 이 윗꼬리 구간에서 이 무지성 매매하시다가 하방 압력 물려 계신 분들 절대 손절 매도하실 필요 없습니다. 이 부분도 제가 수익화 전환할 수 있도록 추가 매수 타점도 다 알려드릴 테니까 걱정 마시고요. 우리는 또 추가 수익을 만들어갈 준비를 하셔야겠죠. 앞전에 추천드렸었던 카이버네트워크 이 자리처럼 출발 직전 구간에 있는 급등이 임박한 코인들 많이 있으니까요. 제가 제2의 카이버네트워크 코인 아래 번호로 문자 1번 남겨주시면 종목명과 구체적인 매매 전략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현재 전반적인 코인 시장 분위기가 결국 주체 세력, 이 고래 세력, 매집 물량 자금 움직임에 따라서 상승 또는 하락 주도해 줄 수 있기 때문에요. 세력의 자금 움직임을 확인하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 여기 보시면요, 코인명과 그리고 이 코인이 이동되는 시간, 수량, 금액까지 다 나와주고 있습니다. 이 고래 세력이 이 거래소에서 어디로 이동하는지 다 알 수가 있고요. 이 거래소에서 이 지갑으로 이동을 하는 건 매집이라고 보시면 되고, 반대로 지갑에서 거래소로 이동을 한다, 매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거래소에서는 매매를 하게 되는 거고, 지갑은 말 그대로 자산을 안전하게 보관하는 구조죠. 그렇기 때문에 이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이동한다, 매집, 반대로 지갑에서 거래소로 이동한다, 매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정보를 미리 알고 간다면 앞전에 제가 추천드리고 큰 급등이 나왔었던 이 스톰엑스 코인, 이 스톰엑스 코인도 이 지표에서 스톰엑스가 지속적으로 이 지갑으로 이동되는 모습이 포착이 되었고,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리면서 큰 급등이 나왔습니다. 아직 지갑에서 거래소로 이동되는 물량은 포착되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스톰엑스도 추가 상승 나올 수 있다고 누누이 강조드리고 재추천드렸던 거고요. 이 카이버네트워크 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약 대규모 물량, 즉 세력의 물량이 매도하기 전에는 거래소로 이동하게 되어 있는데, 제가 이 모습 포착되면 여러분들께 미리 매도하시라고 말씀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이 정보는 실시간으로 정보방에서 다 알려드릴 테니까 하단에 나와 있는 이 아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것 없고요. 유료 리딩방 이런 거 아닙니다. 입장하셔서 확인해 보시고 제 말이 틀렸다 하시면 나가셔도 됩니다. 온전히 정보 교류하고 시황 분석, 종목 분석, 매수 타점 잡아드리면서 여러분 수익 가져가실 수 있도록 이 교육 자료도 드리고 있으니까요. 빠르게 챙겨 가시고요. 지금 카이버네트워크 코인 고래 세력이 거래소로 이동되는 모습은 전혀 없기 때문에 걱정 마시고 카이버네트워크 코인의 최저가 타점 그리고 최종 매도 구간까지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래 번호로 숫자 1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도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입장하게 되시면 제가 스텔라루멘 코인의 수익화 방법, 매매 전략, 매수 그리고 매도 타점, 스텔라루멘 코인에 관련된 속보, 뉴스, 공시, 주요 일정까지 전달해드리고 있고요. 매일매일 단타로 이 정보방 분들께서는 이런 식으로 꾸준히 이 수익을 챙겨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여러분들도 함께 참여하셔서 수익을 만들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앞전에 문자 추천드렸었던 스텔라 루멘 코인처럼 또 추가 상승이 임박한 손익 대비 좋은 곳에 있는 히든 종목 또한 알려드리겠습니다. 카이버네트워크 코인 제가 말씀드렸던 시나리오대로 정확히 움직여주고 있고요. 여전히 이 상승 parallel 채널 지켜주고 낙폭 시에는 큰 거래량 이탈 없다라는 것은요, 제가 처음 이 진입 추천드렸었던 이 타점 구간에서 바닥을 지지받아 준다면 또 한 번의 이 삼각수렴 형태를 만들어주면서 급등 나오면서 최고가 이 꼬리 구간까지 갭을 채워주러 갈 수 있습니다. 다만 알트코인들의 특성상 이 큰 상승 전에는 일시적인 개인들의 물량을 털어버리는 이런 힙소 패턴, 이 가짜 하락이라고 하죠. 이런 모멘텀 나올 수 있고 급작스럽게 앞전 구간에서 매집을 이어왔었던 이 주체 세력, 이 고래 세력이 이탈 포착된다면요, 추세 또한 무너질 수 있는 변수 있습니다. 무지성 매매는 절대로 하시면 안 되고요. 이 부분은 제가 실시간으로 확인하면서 다 알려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아래 번호로 이외에도 궁금한 부분들, 손실 보고 계신 종목들, 종목 상담 받고 싶으신 분 역시도 연락 주시면 제가 대응 방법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